분포와 그 다음에 정규분포의 관계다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정규분포라고 했다. 정규분포는 x는 뭐라 했어? m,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 이랬잖아, 맞지? 그리고 z를 구해가지고 뭐 했어? 시그마분의 x-m 이렇게 풀었잖아, 맞지? 오케이? 자, 근데 이 이항분포라는 것은 여러 번 시행한 거잖아. 독립사건 자체가. 이랬지? 그럼 이항분포는 우리가 표현할 때 어떻게 하면 b로 표현하거든. 그럼 n, p로 표현합니다. 이 b로 표현하고 n이 뭐야? 시행 횟수, p는 나올 확률 이렇게 표현하거든. 자, 봐봐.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이 이항분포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m, p를 따를 때 n이라는 값이 충분히 크면 이랬어. 여러 번 사용했을 때 x는 근사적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 이항분포가 이렇게 n, p가 나왔지. 그럼 여기에서 내가 평균과 분산을 만약에 구하고 싶어. 이랬어? 평균 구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요 두 개 곱하면 돼. np. 분산은 npq, q는 여사건의 확률 아이가 맞지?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된다 이 소리야. 여기 적혀있네, 맞지? 요거로 해서 확률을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야. 엄청 쉬워. 자, 무슨 말이냐면 다시 봐봐. 앞에서 우리가 문제에서 보면은 정규분포와 뭐 표준 정규분포 같은 경우는 평균이 얼마고 시그마가 얼마를 따른다. 그랬을 때 무슨 확률을 구해라. 뭐 이런 말들 나왔잖아, 맞지? 근데 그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정규분포 표를 이용해서 문제 풀었단 말이야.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여러 번 시행한 거에서 64번 사용했네. 앞면이 나온 횟수, 앞면이 나올 확률이 얼마인데 2분의 1 아이가 맞지? 횟수를 x라 하자 이랬잖아, 맞지? 그럼 이건 이항분포라. 이항분포. 그래서 이항분포 아까 b는 뭐라고? n, p라 했지? 이 n이 뭐야? 시행 횟수. P는 나올 확률. 그래서 몇 번 떠졌다? 64번 떠졌어. 나올 확률이 얼마인데? 2분의 1. 됐지? 그럼 여기서 뭘 구해라? 평균을 구하랬어, 만약에. 평균. 오케이? 평균이 얼마인데? 이 두 개 곱하면 된다 했잖아. 그래서 32. 됐지? 그 다음에 시그마 제곱, 시그마 제곱은 어떻게 구해? 이 64에서 2분의 1 곱하고 거기다 또 여사건의 확률인 2분의 1 한 번 더 곱하면 돼. 됐지? 그럼 16이 나오네, 16. 16 나오네. 맞지? 그래서 32, 32, 4의 제곱을 따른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, 정규분포. 이해됐죠? 이렇게 나타낸 거야. 그럼 요거도 봐봐라. 이항분포 100, 5분의 1 딱 나왔잖아. 몇 번 던졌다고? 100번 던졌어. 나올 확률이 얼마다? 5분의 1이야. 그랬을 때 이 28 이상의 확률 구하래. 그럼 뭐에 찾아야 돼? 평균과 분산을 찾아야 될까? 이거 평균은 얼만데? 평균은 이거 두 개 곱한 거니까 뭐 20 나오고 맞지? 분산은 거기다가 5분의 4만 더 곱하면 되네. 그럼 16이 나올 거야. 그럼 정규분포는 20,4의 제곱을 따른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?
그리고 뭐다? 28 이상의 확률 구하랬으니까 28 이상의 확률은 또 Z 구하는 식 적어주면 Z는 시그마분의 X-M이 20i가 맞지? 그럼 이 X가 얼마? 여기 28, 여기 28 들어가네. 그럼 4가 되니까 1 나오네. 아, 8 나오니까 2 나오네. 2 맞죠? 그래서 PZ가 2 이상의 확률을 표를 이용해서 찾아주면 된다는 거. 0.5에서 전만 빼주면 되겠지, 맞지? 그런 식으로 정리되는 게 바로 정규분포에 해당합니다. 됐어? 한 개만 더 해볼게. 잘 봐봐. 얘도 봐봐라. 치유율이 80%래. 아, 0.8이야. 오케이? 확률이 0.8이고. 그랬을 때 100명의 환자에게 투여했잖아. 그러면서 86에서 88 이하로 치유될 확률 구해라. 자, 분명히 여기는 뭐 평균도 안 나와 있고 분수도 안 나와 있지? 그럼 100% 이항 분포란 말이야. 그럼 이항 분포 몇 컴마? 100 컴마 100분의 8, 80 되겠지? 이렇게 80%니까. 그러면 이거 두 개 곱해버리면 얼마인데? 80 나오네. 80. 평균이 80이고 거기에다가 5분의 4만 더 곱하면 5분의 1만 더 곱하면 되잖아. 그럼 16 나오네. 그래서 정규분포 80, 4의 제곱을 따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. 그리고 Z 구하는 식은 시그마분의 x-m. 그리고는 86에서 88 이하, 86에서 88 이하 1 확률 구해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? 여기 이 x 자리에다가 뭐 86을 대입하면 되고 또 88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. 86을 대입해버리면 마이너 맞죠? 86 대입하면 2분의 3에서 1.5 나오고 88을 대입하면 2 나오고 맞지? 그럼 1.5에서 2 사이에 있을 확률 구하면 됩니다. 그럼 니 알다시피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한다고? 여기 0이고 이게 1.5고 여기 2 있으니까 요 확률 구하라는 소리야, 맞죠? 그럼 0에서 2까지 확률에서 0에서 1.5까지 확률을 요거에서 요걸 빼주면 정답이 나오겠네. 이해됐죠? 그렇게 어렵지 않다.